삼척이 니네들이 계속 그러니까 해볼만 하다 그러잖아. 이걸로.
이 미터 되는 애들.
저건 안 돼.
눈이 위험해.
저 삼십삼 번이 신동양인가 그렇죠.
그래? 그런 그런 거 보다. 우와 씨.
오이씨, 못 봐. 아프겠다. 어우씨.
풀사공이잖아.
저 축구보다 아파요. 드로잉, 드로잉.
다시. 정말 거기다 공 맞추려고. 아, 저거 나온다고?
옛날에 그 정혁이란 놈이 어, 맨날 풋살만 하다가 도지사 나갔는데 드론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라인 먹고 차가지고 <laughs>
맞아, 그렇게 된다니까요.
아, 나이스! 됐다. 아이, 어깨 먼저!
아, 야. 야, 아유, 아유, 아유.
어깨가 먼저 가야지. 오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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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아, 정혁이가 이랬으니까 나왔나?
아니야, 이거는 진짜 거기도 집사람한테 가갖고 하나만 나가라 그러는.
아,
그 내조의 여왕들이 문제네.
됐어, 됐어, Good! 아, 왜냐면 저거는 애들 훈련하는데 방학이가 원래 나랑 같이 일 년 같이 하거든? 근데 그때 막 그 사이에 애들 막 진학 때문에 한창 감독도 오고 막, 막 이래가지고 이제 애들 하다가 이제 거기 얘기도 이제 동현이가 한번 막 그랬거든? 근데 그날은 애들 훈련 다 하고
밥 먹었어?
어, 아, 같이 오셔서 그 예.
아, 식사 많이 남았는데.
뭐, 뭐 드셨어요?
제일 많이 돈도 많이 남고 그래.
아, 예? 아, 저희 오셔갖고 우리 같이 드시고 우리
아,
음, 다 오셨어도 됐었는데.
라인하고 안 나왔는데.
다 오셨어도
태우, 태우 팬들이 오셨구나.
어.
여기 앉으십시오.
태우가 풋살을 축구, 풋살을 축구를 하고. 있는, 있는 거 축구, 삼십 축구 없었어요.
사십 대, 오십 대 함께하는 풋살.
아, 그래갖고.
괜찮아.
분위기요? 아, 뭐, 뭐, 우리 분위기 좋았죠. 그냥 승 승기 형이 문제지. 승기 형. 파울! 와우, good!
오, 진짜 나이스!
Nice!
오!
가야 돼, 가야 돼. 그치?
쟤도 어디지?
강민이 형이야. 승기 형이 이제 일도 안 한대. 난 이런 갑자기 빈대 나가지고 전화도 안 받고.
<laughs> 방통에 나갔어요.
뭐? 뭐? 애도 아니고 뭐.
아니 내가 얘기했잖아. 수비가 네 명인데 그 칠십을 하나 못 잡아가지고 골 몇 번 들어서 처음에 시작해.
아니 근데 그거는 뭐
아니 네 명이면 한 명 오른손으로 뛰는 할 이렇게 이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.
공간을 주니까 그건 방법이 없는 거고.
아 그렇지.
예.
사이드 싸움이면 얘들이 이렇게
예, 저희가
저희가 같이 이게 압박이 되든가 뭔가 되든 너무 풀어져 버리니 위에서 먼저 풀어져 버리니까 공간이 많이 생기니까 그건
아니 처음에 할 때는 왜냐면 우리도 다 했잖아. 너 십 분하고 뭐 칠십 분 더 있었어.
미드를 세워 세워 세워놨는데 형만 미드 보고 나머지 다 호기도 올라가고 프레스 올라가고 뭐 미드에 뭐가 있어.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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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받을 사람도 없고 수비도 안 되고 뭐, 뭐 이제 지나간 거야. 근데
근데 이거는 차이게 이게 혼자 하는 게임은 충분히 되지만은 이거는 다치잖아, 다쳐.
이제 슬슬 이제 맞춰 나가야지.
네 명이서 네 명이서 칠십오 대 이렇게 한 명밖에 없는데.
파울 너무 안 본다. 막 잠.
오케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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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잖아. 오케이, 오케이.
밀어! 그렇지! Good! 마무리! 아우!
눌렀어, 거기 눌렀어.
신호가 저게 안 되더라고.
아니 이렇게 했는데 저기
이거 심판이 어드밴티지 하라고 그냥.
알지? 어차피 어깨 잡혀 걔 밀렸잖아.
그러니까 점점 점점 점점
걔가 밀렸잖아.
거지, 거지.
오!
오!
사람 놓쳤어 지금.
<laughs>
완전 놓쳐버렸어.
야, 저거 저런 거 모르는 건 진짜 힘들지.
찬스 뒤에는 위기가 오는 거야.
왜, 왜 경고야?
안 나가고 들어와서 그냥.
아, 나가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.
어, 어, 나가고 들어와야 돼.
경고 두 개가 된 거야? 아,
그래. 아, 저건 뭔, 몸 써야 돼. 이건 풋살 이제는 이제는 풋살이 몸 써야 돼. 몸 써야 돼.
뭔가? 뭐 이제는 이제는 보지도 않는구만.
아이.
이제는 본선 다 부르는
뭐, 레슬링을 하는 것도 아니고. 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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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 서만, 서만. 그치? Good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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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오이, 기둥이 무너졌어.
끈끈하다.
오, 기둥이. 도는 거, 도는 거! 하나 해야 돼, 하나, 하나, 하나 하자, 하나 하자!
진짜 찬 애들하고
기둥 못 올라가더라.
저 공이 뛴다니까.
발목 힘이 있어야 돼, 발목 힘이. 아, 거기 왜 안 가, 쟤. 아, 같이 갔어야지. 걔 왜 안 가? 어.
지쳤어.
저런 애들이 쳤잖아 원래. 우리 딱 저렇게 했잖아.
그치, 지금 저하고 딱 안 그냥, 응.
체육회 관, 관, 관계자들, 관계자들 왔어, 관계자들.
밀어만 주면 되는데 뭐.
관계자들 왔어.
축구는 우리 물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주고. 우리는 삼십팔만 팔천원 월 물고 우리 물고 세금 물었잖아. 우리는 물고 있잖아.
안 된다 안 하나 보네.
저기는 개토레이 먹어서 네 명 다, 다, 다 줬지, 그거는.
우리 집 말고 치네. 그래요?
야, 그건 다 정부, 정부가 다 주지.
아, 그래요?
그럼. 야, 우리가 좀 우리 정부보다 다 주지.
아! 좋아, 좋아, 좋아! 진정해. 이 전후방 수업이 끝이잖아요.
그래서 오늘 또 재미가 없어. 본인 알아요.
자, 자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자, 사 강 가자, 사 강!
아, 내일.
네네네.
오늘 예선이죠. 네.
내일은 사 강 하고.
영환아, 대회 처음 나오니?
갑자기 이게
어, 항상 첫날은 예선이야. 첫날은 예선이고 다음 날이 본선이고.
이겨보지를 못해가지고. 우리도 그때 한번 이겨봤어야 되는데 그때 못
우리 회사에 나가요?
그때 그 저기 비긴 경기를 그거를 너무 하죠.
네? 응.
나오게 됐어?
응. 아이고, 그건 뭐, 협회에서 지원되는 거라 안 나갈 수가 없어.
그러면 나중에 뒷번에 더 되고.
어, 내가 보냈는데 왜 안 보냈, 톡 안 보셨죠?
어? 나는 이런 안 된 줄 알고.
왜 톡을 안 보셨죠? 제가 톡 다 보냈는데.
아, 조금 봤어. 봤는데 전날 해가지고 아직 안 되는 거야.
응. 일단 십일 일까, 십일 일까는 인원수가 될 것 같고, 어, 십일 일 봄에 나가는 거는.
있길래.
여기 잘 들리는데?
태우, 태우 적어도 봐야지. <laughs> 적어도 한번 하나면, 적어도 한번 하나면.
어, 어, 세, 어, 어.
아이고야. 기현이 저 씨.
야, 씨.
우와! 우와! 우와!
오, 좋아. 골대 맞다, 골대 맞다.
마무리! 아우!
씨, 아깝다.
그치?
막장이다, 막장이다.
좋아. 오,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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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만, 만만치 않네. 아니, 아야, 야.
에이.
됐어, 그만!
오, 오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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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좋아, 좋아, 좋아.
슬로우, 슬로우. 오! 어, 슬로우, 슬로우.
그렇지, 저, 저, 저기, 저기 필요하거든.
그렇지.
정신이 필요하거든. 오우, 씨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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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어디야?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 한 사람 뒤에.
맞아. 아, 씨.
Wow. Back, back.
얘들 이제 다 터지지.
끝난 거 같은데.
거의 거의 다 돼가, 거의 다 돼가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그렇지, good. 안 돼. 나가면, 나가면 안 돼. 그렇지, good. Good, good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기다려, 기다려. 그렇지.
애들 고백 안 까지나?
가지 마, 가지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그렇지. 지연, 지연. 그렇지. 오! 오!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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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네. 어우. 왜, 왜, 왜 쓸데없이 경고 먹어?